이제 양대 세력이 팽팽하게 맞서 있습니다. 뭐냐? 사기 선거를 해서 192석을 만들었습니다. 이들의 주장은 뭐냐? <clears throat> 윤석열을 탄핵시키고 그리고 북한의 연방제로 가자고 하는 이 세력에 국민들의 절반이 지금 사기를 당하고 있습니다. 이대로 두면 반드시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또 한쪽은 뭐냐? 윤석열 대통령을 당선시킨 48%, 1638만 명들은 안 된다 이거야. 우리는 자유통일을 해야 된다. 자유통일. 자유통일을 하고 그리고 세계 G2 국가로 가야 된다. 이 세력이 팽팽하게 지금 대결하고 있는데 이번에 4월 10일 총선에서 완전히 북한이 총지휘를 하고 중국이 옆에서 협조를 해서 선관위를 점령해가지고 192석 사기 선거를 만들었습니다. 이건 우리는 좌시할 수가 없습니다. 옛날부터 북한은 그렇게 계속 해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볼 때에 이 상태로 두면은 이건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이 3대 좌파 대통령이 그 간첩들입니다. 그 다들 간첩들인데 이 사람들이 옛날부터 설계했던 연방제 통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태인데 우리는 좌시할 수 없어서 우리 광화문 애국 세력, 광화문 애국 세력은 두 가지가 딱 합쳐진 겁니다. 하나는 뭐냐? <clears throat> 기독교인들이 70%입니다. 70%. 그 다음에 안보 세력들이 30%입니다. 이게 합쳐져서 4년 동안 우리가 광화문 운동을 진행을 해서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광화문 운동을 했기 때문에 사실은 이 문재인으로 완성되게 돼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해체하고 북한 연방제로 가는 것이. 그런데 우리 광화문 애국운동에 4년 동안 태클에 걸려서 윤석열 대통령이 기적적으로 24만 표로 당선이 되었고, 그리고 대한민국의 생명이 5년 연기가 되었습니다. 5년 연기되었는데, 그러나 이제 절반이 지났어요. 윤석열 대통령이. 국제일은 잘 하셨죠. 일본 관계, 한미동맹, 또 두바이 가서 125조 투자 약속을 받고 잘 했는데 국내 정치에 대해서는 빵이에요, 빵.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지게 생겼어요. 응? 이제 벌써 2년 반 지났고 이제 앞으로 2년 반 남았습니다. 2년 반 동안에 내가 볼 때에 지나간 2년 반보다 더 잘할 가능성이 없어 보여요. 윤석열 대통령이.
왜 그러냐? <clears throat> 윤석열 대통령 검찰총장 출신이라서 정치에 대해서 잘 몰라요. 모르고 사람이 너무 지나치게 순진해요. 사기를 당해, 사기를. 사람 볼 줄을 잘 모른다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8월 15일 날 결코 대한민국을 우리는 북한에게 넘겨줄 수 없다. 이승만 대통령이 세웠고 박정희가 일으킨 대한민국, 자랑스러운 세계 제6위권까지 가 있고, 지금 보십시오. 저 프랑스에서 지금 올림픽 하는 거, 와, 나는 밤잠을 못 잡니다. 금메달 따는 걸 보고. 나는 금메달 이번에 목표가 5개고 발표를 해가지고, 이야, 그렇게 한국이 줄어들었냐. 오늘 벌써 11개 땄어요. 합하면 이제 앞으로 한 15개는 딸 것 같아요. 일본도 이기고. 이렇게 다 잘하는데 이 대한민국 안에서 기업도 잘하죠. 스포츠도 잘하죠. 손흥민도 잘하죠. 다 잘하는데 이 정치인들, 이 개자식들이 국회에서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윤석열 탄핵 청문회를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그리고 9월달, 10월달 되면 반드시 이제 예비 동작하고 있는데, 탄핵 법안이 결의가 되면 헌법재판소로 넘어가 버리면 이거는 기각이 되든 인용이 되든 윤석열은 3개월 동안 대통령의 직무정지가 됩니다. 그럼 뭐 한남동에서 뭐 할 일 없어요. 운동이나 하고 대통령 권한대행은 총리한테로 넘어가지요. 그것으로 이 정부는 끝납니다. 끝나요. 그러면 이걸 두고만 볼 수 있겠냐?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가문 애국 세력을 우리가 총동원해서 선제적으로 우리가 해결해야 됩니다. 선제적으로. 9월달, 10월달 가서 그때 가서 붙어 싸우려면 늦어요. 그래서 8월 15일 날 우리는 국민혁명으로 맞짱 떠서 1000만 명이 한자리에 모이는 자체가 혁명입니다. 모여서 우리는 반드시 자유통일을 하고 북한에 있는 2500만 다 노동당 정권을 해체시키고 2500만을 우리가 다 건져내고 김정은 저놈은 처리를 하고 해서 우리가 자유통일을 이루어 세계 G2 국가를 가야 될 것입니다. 하여튼 빨리 이번에 8월 15일 전까지 다 가입을 하고, 여기 가입한 사람은 이번에 이제 다 나와야 되는데, 가문으로 다 나와야 되는데, 이제 시간이 많이 돼서 이제 마지막 이제 말씀 한마디씩만 쭉 하고, 이제 요 단답형으로 먼저 한번 물어보고, 제일 왼쪽부터 우리 장군님부터 군대 생활 몇 년 하셨어요?
37년 했습니다.
조영호 장군님 몇 년 하셨어요?
40년 했습니다.
우리 사성 장군님 몇 년?
네, 40년 됩니다.
40년. 장관님 몇 년 하셨어요?
하여튼 군대 밥을 41년 먹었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우리 제동님 몇 년?
37년 했습니다.
광장군님 몇 년 했어요?
생도생활 빼고 36년 했습니다.
우리 1사단 그 작전 참모하신 우리 김서열 대표님은 제일 짧은 것 같은데 몇 년 하셨어요?
33년 했습니다. 그래도.
33년?
예.
자, 그러면 33년을 군대 생활 해가지고 대한민국을 북한한테 갖다 바칠 수 있나요? 한번
안 되죠.
안 돼요?
예. 정말 참 저희들이 그 나라 밖에서 나라만 잘 지키면 되는 줄 알고 저녁에 가 보니까 나라 이렇게 망개진 걸 정말 목사님을 통해서 알았습니다.
네.
그때부터 지금 우리가 여기에 나와서 지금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지금 투쟁을 하고 있는 이유가 우리가 피땀 흘려서 지키고 건설하고 해놓은 이 자랑스러운 나라가 이 꼴이 되는 걸 지금 참을 수가 없어서 나와 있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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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리고 또 여기 현역 장군님들 뿐이 아니라 하사관들도요, 군대 생활 또 30년 한 사람 많잖아요.
아, 맞습니다.
많죠. 진짜 애국자들입니다.
아니, 30년을 군대 생활하는 하사관들 말이야. 아, 중사, 상사, 원사. 그래가지고 결국 나라를 북한한테 갖다 바치려고 말이야. 되겠어요? 그래가지고 빨리 여기 지역방위대 빨리 가입 다 하시고, 잘 깨달아야 돼요. 지금 나라가 얼마나 국회에서 저 개지랄 떠는 거 보라고요. 사기선거에서 192석에서 북한한테 나라 넘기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이걸 어떻게 그냥 봐줄 수 있냔 말이야. 그러니까 군번 가진 사람은 빨리 여기에 지역방위대 빨리빨리 가입하시고, 또 그 부인들도 다 가입하시고, 하루 군대 가서 훈련받고 계급 다 달아줄 테니까, 그리고 군복도 다 공짜로 맞춰줄게. 공짜로, 공짜. 여자들도 공짜로 군복 다 맞춰줄 테니까, 이렇게 해서 반드시 우리는 자유통일을 이루어내야 되고, 북한의 2,500만 우리 동포들이 불쌍하지도 않습니까? 어? 이야, 나는요, 이 탈북자들을 내가 너무 불쌍히 여겨서 20년째 내가 탈북자들을 돕고 있는데, 망년회 하잖아요. 외롭잖아요. 탈북자들은 고향도 없고 하니까. 내가 그 망년회를요, 다 내가요 돈 20만 원, 30만 원 줘가면서 탈북자들 망년회를 내가 다 해줬어. 20년 동안 해주고, 지난 작년에는 일산에 그 제일 큰데, 예? 킨테츠에다가 거기다가 탈북자들 다 모아가지고 돈 30에서 50만 원씩 다 줬어요. 얼마나 많이 왔는지 탈북자들이. 이렇게 내가 탈북자들을 내가 그 도왔단 말이에요. 도왔는데 그러니까 막 통곡하고 울더라고요. 그 탈북자들이 돈 30만 원 그 별것도 아니지만은, 근데 가지고 목사님이 우리를 알아줬다. 근데 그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나를 찾아와서 상담을 하는데 뭐냐, 세상에 김정은이 하고 기쁨조에 뽑혀가지고 이뻐가지고 뽑혀가지고 세상에 김정은은요 매일 여자를 바꿔서 잔대요. 맨날. 그래가지고 애를 가졌어. 김정은이 애를 가졌는데 세상에 마취도 안 하고 강제로 낙태 수술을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탈북해서 한국에 온 그 자매님이 나하고 상담을 했어요. 반드시 북한은 망하고 이 김정은이가요 저게 보통 병이 많이 걸린 게 아니고 요즘은 여자 위에 올라타서 힘도 못 쓴대요 저 새끼가. 그러니까 저 반드시 망하게 돼 있다고. 이런 탈북자들의 증언을 내가 수도 없이 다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세요. 어차피 북한은 무너지게 돼 있어요. 김정은 하나만 봐도 무너지게 돼 있어요. 저 새끼가요 지금 다 주색잡기에 빠져가지고 저 새끼는요 저거 미국에서 정보 이미 알고 있잖아요. 오래 못 산다고 미국에서 벌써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김정은 저거 무너져 버리면요 그럼 바로 북한이 무너지는데 무너졌을 때 이제 그러면 우리가 자동 자유통일이 되는데 그때에 이제 더불어민주당 때문에 통일이 됐다. 이거는 말이 됩니까?
안 됩니다.
안 되지요. 아, 김대중 햇볕 정책 때문에 통일됐다. 이렇게 역사를 다시 왜곡하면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이거는요 광화문 때문에 통일됐다. 이렇게 돼야 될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야. 이걸 만들어내기 위해서 나는 지혜영을 받은 사람이 되니까 어차피 통일은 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번에 8월 15일 날 한자리에 1,000만 명이 딱 모여서 하나 둘 으쌰 해버리면 무너져 버려요. 그리고 이번에 오는 이 8.15 이 국민혁명대회는 우리 차관님 여기 있는 장군님들한테 군대 생활 부하 안 한 사람이 내가 볼 때 거의 없는 것 같아. 전체 부하 다 했단 말이야. 다 부하 다 했는데 그러면 이 여기 있는 장군님들의 현역이 있을 때 다 부하했잖아요. 다 부하. 그럼 장군님들 말을 들어야 될 거 아니야.
예.
어? 여기 있는 분들이 다 소대장, 중대장, 대대장, 연대장을 거쳐서 했으니 관계 안 된 사람이 어디 있어요? 우리나라 군대 출신 중에서 여기 장군님들 부하 안 한 사람이 어디 있냐고 총명령 한번 하십시오. 좋은 말 할 때 나와. 안 나오면 죽인다고 했어요.
네.
안 나오면 죽인다.
우리 존경하는 전광훈 목사님께서 8월 15일 날 주도하는 우리 국민혁명대회는 이것은 단순한 이런 집회가 아닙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이 정말 이승만 대통령께서 올바로 세워놓으시고 박정희 대통령께서 부국 강국으로 만드는 대한민국을 그대로 유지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고려연방제로 가느냐, 이것을 아주 우리가 심판하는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이 군번을 가졌던 1200만, 그리고 그 가족, 그리고 그와 친분이 있는 모든 사람은 자기 자녀들을 다 데리고 우리 광화문에 나와서 대한민국을 지키고 정말 전광훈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G2 국가로 가는데.
네. 그렇지. 네. 네. 네.